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할머니, 할아버지, 불교 믿지 말고 예수 믿고 천국 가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할머니, 할아버지, 불교 믿지 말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가면 영생 얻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할머니, 할아버지, 불교 믿지 말고 천국 가요. 그러면 영생을 얻을 수 있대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할머니, 할아버지, 불교 믿지 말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가면 영생을 얻을 수 있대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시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